자, 오늘도 여러분께 이렇게 캐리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시죠? 이 모델은 던롭 포맥스라고 하는 모델입니다. 이렇게 투명 비닐 커버가 함께 들어있어요. 여행 갈 때 같이 가져가셔도 되고요. 이렇게 깔끔한 비닐 커버. 그리고 소재 먼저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100% PC 소재예요. 100% PC 소재로 가볍고 튼튼하고, 지금 보이시는 디자인 보시면은 굉장히 볼륨감 있고 고급감 있어요. 이렇게 스틸을 굉장히 잘 표현하고 있고요. 상당히 디자인적으로 럭셔리한 느낌을 많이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색상과 구성 말씀드릴게요. 먼저 사이즈는 두 종류예요. 여기 보이시는 24인치 그리고 19인치 기내용 캐리어, 이렇게 두 종류고요. 색깔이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이거는 방금도 보셨던 그런 스틸 느낌 나는 실버 색상이고요. 여기는 굉장히 고급스럽죠? 그 티타늄 골드라고 하는 색상인데 이렇게 antique한 멋과 럭셔리한 모습을 모두 다 담고 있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컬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구체적인 기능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카트 손잡이는 알루미늄 손잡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가벼우면서 견고하고요. 여기 보이시는 핸들, 이게 이제 소프트 핸들이라고 해서 살짝만 놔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굉장히 부드러운 핸들입니다. 뭐 이렇게 외관은 잘 꾸며져 있고, 잠금장치 기본적으로 TSA lock 잠금장치 탑재가 되어 있고요. 바퀴는 우레탄 더블 휠 바퀴예요. 바퀴 잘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좀 이렇게 생소한 모습이 있죠. 이거는 이제 캐리어를 이렇게 가로로 잡을 때 잡을 수 있는 손잡이에요. 그래서 뭐 기내에다가 캐리어를 실을 때라던가 이럴 때 이렇게 선반에 올릴 때 이렇게 간편하게 가로로 잡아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된 이렇게 편의 기능입니다. 이번에 캐리어 내부 기능 설명드릴게요. 이거는 frame body 캐리어예요. 이렇게 프레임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통으로 열리고요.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은 걸 볼 수 있죠. 여기 수납 공간 기본적으로 있으면서 여기에는 이렇게 망사 포켓, 뭐 여권이나 눈에 보이기 쉬운 물건들 여기다 넣어놓으면 되고요. 이쪽에도 지퍼가 굉장히 많아요. 수납을 많이 신경 쓴 거를 볼 수 있고요. 파티션을 열면 이렇게 이중으로 잠금 장치가 있어서 파티션이 이렇게 잘 달려 있어요. 사용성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?